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수많은 고객의 인생을 지켜드리며 보험업 10년을 함께 해온 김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단 지점장님 맞으시죠? 10년이나 근무를 하셨어요. 오늘 10년 동안의 노하우와 또 어떻게 보험 생활을 하셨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보험이라는 이 직업을 내 업으로 그리고 이 일로 선택하게 된 특별한 계기라던가 아니면 사건이 있었을까요?
저는 특별한 케이스라 제가 지금 귀화를 했지만 저는 교포예요. 네, 저희 대부분 고객님들은 교포분이시고 제가 이 일을 진짜 잘해야 되겠다 마음먹은 계기는 잘 아는 지인이 몇십 년을 한국에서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 아이들 다 키우시고 쉬어볼까 생각하는 찰나에 큰 병에 걸리셨어요. 실손보험 하나조차도 없으셔서 일단 번 돈을 전부 치료비에 쓰시고 수술을 할 때 눈물 흘리시면서 너무 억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모를 보면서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억울하지 않게 제가 책임감 가지고 인생을 지켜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 일을 10년 넘게 해왔던 것 같아요.
주변에 계신 분이 너무나 열심히 사셨는데 큰 병에 걸리셨고 사실은 보험이 너무 필요한 순간에 보험이 없으셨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일을 계기로 보험이라는 업에 관심이 생기셨고 그걸로 이제 10년 동안 길게 롱런하게 되신 것 같습니다. 그 마음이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희 대한민국 한국에는 보험회사가 정말 많아요. 30개가 넘죠. 근데 그 회사 중에 특별히 인카금융이라는 회사에 그리고 제이어스 총괄 파트너 본부라는 이 회사를 선택하게 된 혹시 계기나 아니면 이유가 혹시 있으실까요?
일단 뭐 잘생긴 본부장님 때문이라고 하면 안 믿으실 거죠? <laughs> 일단 농담이고요. 보험업이 솔직히 엄청 어려운 일이에요. 10년 넘게 해온 저도 가끔 힘들 때 있거든요, 솔직히. 이 일을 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본부의 시스템이 일단 제일 큰 결정적인 이유였던 것 같아요.
이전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솔직히 저는 일을 한 경험이 많지는 않아요. 일단 너무 빨리 결혼을 했고 출산과 육아에 대부분의 시간을 일단 소모했고 다행히 육아를 하면서 아이들과의 유대감, 공감 형성을 좀 잘하는 편이라 이 부분이 좀 보험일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보험을 생각하는 그 가치관을 좀 듣고 싶거든요. 그래서 김단 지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한마디로 정한다면 어떤 말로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까요?
저에게 보험은 미래를 지켜주는 오늘의 약속, 걱정을 안심으로 바꾸는 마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혹시 향후 한 1년 아니면 3년 이 미래에 보험업을 하고 있는 김단 지점장님의 모습이 어떻게 달라지면 좋겠는지 아니면 포부라던가 원하는 그림이 있다던가 하시면 좀 알려주시겠어요?
제가 지금 보유 고객이 600명 정도인데 향후 3년 1200명 보유 고객을 만들어서 더 많은 고객님들이 인생을 지켜주는 지킴이가 되고 싶습니다.
와, 응원합니다. 벌써 600명이세요. 그것도 많은데 평생 고객님의 미래를 지켜주고 안심시켜주는 그런 지점장님이 되신다고 하셨으니까 지점장님들 그 고객분의 분들은 너무 든든한 조력자를 이미 챙기셨네요. 자, 오늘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께 그리고 함께 일하게 될 미래의 동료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저는 보험은 서류가 아니라 사람과의 약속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약속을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마음으로 보험업을 시작했으면 좋겠고요. 고객님이 오늘을 지키고 내일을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언제나 곁에 있는 김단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김단 지점장님을 더 새롭게 알게 되는 날. 자, OX로 함께 질문해 보겠습니다. 혹시 나만의 무기, 나만이 갖고 있는 본인의 강점이 있을까요? 보험 일을 하시면서요. 하나, 둘, 셋. 예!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강점이라 하면 제가 좀 공감을 굉장히 잘하는 편이라 고객님들이 저를 만나면 자기 개인적인 얘기를 거의 3시간, 4시간 정도를 하거든요. 좀 그 부분이 많은 강점인 것 같고요. 많은 고객님들이 저를 따뜻하고 안정감 있고 신뢰감 있는 사람으로 좀 많이 표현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10년 동안 이 보험업, 이 일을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라던가 고객님이 계실 것 같거든요. 언제나 떠오르는 그런 고객님이 계실까요? 하나, 둘, 셋. 예!
가장 잊지 못하는 순간이 있다면 2년 넘게 보험료 납부하신 고객님이 계신데 보험료 납부를 열심히 하고 계셨는데 어느 순간 보험료 납부하는 것이 너무 아깝다고 해지 요청을 하셨어요.
아, 네.
해지 요청을 하고 나서 한 달 지났나? 이분 고객님 딸이 저한테 떨리는 목소리로 연락이 오셨거든요. 아빠가 뇌출혈로 쓰러지셨다고.
아이고.
딸이 두려움, 이 가족이 겪어야 될 어려움, 제가 해지를 강력하게 막지 못했다는 죄책감, 이런 여러 가지 감정들이 아직도 제 마음속에 좀 약간 뜨겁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내 친구, 내 베프, 아니면 내 친척 분들한테 이 직업을 소개해 주겠다. 하나, 둘, 셋. 오!
<laughs> 솔직히 이 직업을 소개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반면에 소개하고 싶지 않은 마음도 많아요.
<laughs> 아.
왜냐하면 이 보험일이 책임감이 필요한 일이잖아요. 근데 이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 되는 일을 솔직히 많은 분들이 그냥 돈을 바라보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물론 그게 나쁜 건 아닌데 인생을 지켜드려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일단 책임감을 시작하고 끝까지, 저는 지금 10년이라는 시간을 했지만 앞으로 20년, 30년 끝까지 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이 일을 시작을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솔직히 더 커요.
저희가 사실 소득이란 부분을 떼고 볼 수는 없잖아요. 직업이다 보니까요.
그렇죠? <laughs>
그쵸? <laughs> 근데 수입적인 부분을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가장 많이 받게 됐던 그 금액 단위를 혹시 좀 알 수 있을까요?
제일 소득이 높았을 때가 세금 떼고 <laughs> 1,600 정도?
아, 진짜?
네.
와.
솔직히 급여에 찍힌 금액을 보고 아, 나 한 달 놀아도 되지 않나? 그 생각을 했는데 솔직히 놀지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솔직히 그 금액으로 따로 제가 한 건 없고요. 거의 한 3천 정도를 제가 저축을 한 것 같아요. <laughs>
지점장님께서 무조건 이거는 있어야 된다 추천하거나 꼭 한 설계하는 상품이 있다. 하나, 둘, 셋. 네, 어떤 상품이실까요?
제가 꼭 추천하는 상품은 솔직히 연금보험이에요. 왜냐하면 저희가 큰 질병에 걸렸을 때도 어찌 보면 치료비를 위한 목적도 있긴 하겠지만 나중에 노후를 대비하는 자금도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 노후에 대한 자금으로 일단 질병에 대한 대비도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질병에 걸릴 확률은 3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노후나 이제 사망에 대한 거는 솔직히 100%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찌 보면 건강보험에 대한 준비보다 오히려 노후에 대한 준비를 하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다는 생각에 저는 연금보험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좀 많이 드리는 편이에요.
네. 지점장님 오늘 만나뵙게 해서 너무 반갑습니다.
아, 저도 반가워요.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보니까 지점장님께서 왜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사랑을 받는지 또 신뢰를 받는지 그게 또 느껴지는 인터뷰였고요. 그냥 너무 예쁘세요. 지금 누군가 자꾸 연예인이 떠오르는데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네, 너무 예쁘시고 <laughs> 다음에 저희 지점장님 또 실적이라던가 다른 또 좋은 일 있을 때 한 번 더 뵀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오늘 시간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네.